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거는 그게 첫 단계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요 아이들은 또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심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요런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 자녀를 가지신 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예, 예, 예,
스무 살 이전에 좀 성인 이전에 좀 해주면 어, 이 친구들 발복할 수 있는 게 있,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어, 있죠. 있, 있어요.
네.
어, 우리가 이렇게 점집에 가보면 아이들을 이름을 팔아라, 음, 명다리를 올려라 라고 이, 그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좀 피디님이 방금 질문하시는 팩트가 요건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이 성장하기 전에 부모로서 어, 이 아이가 잘 자라게끔, 응?
네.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는 명다리를 올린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경상도 쪽으로는 이름을 팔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음,
음, 해줄 수 있는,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거는 그게 첫 단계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요 아이들은 또 이 태어나자마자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그 시기를 좀 놓치면 또 형편상 그게 안 되면 뭐 돌 지나서도 하고 여섯 살 때도 하고 일곱 살 때도 하고 뭐 그래, 그래요.
네네. 음, 대체 그게 어떤 거고 하면 뭐가 좋은지.
예. 음. 어, 그 어떤 거냐 하면 이 저희들이 이렇게 사주를 보면 좀 명이 짧은 아이들, 예, 살아가면서 또 건강이 좀 안 좋은 아이들, 또 이렇게 안 좋게 그 제대로 길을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좀 삐뚤게 나가야 되는 요 아이들이 저희들은 보여요.
네. 네네. 어,
보이면은 요 아이는 명다리를 올려라, 이름을 팔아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명다리 올리고 이름 파는 거는 내 아이를 어디 갖다 파는 게 아니고요.
네.
아니고, 어, 저희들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이제 요 아이의 사주팔자를 쉽게 얘기하면 드리는 거예요.
네네. 음,
드리는 거예요. 드리면 저희들은 그 아이, 아이를 받아서 그 양아들, 양딸들이 되는 거죠.
네.
어, 그 왜 그 또 해야 되냐면, 명다리를 또 왜 올려야 된다면, 되냐면, 아이들이 이렇게 사주가 좀 세, 세고, 요런 아이들은 좀 약해요.
음, 네.
몸도 약하고 태어나면서 이, 삼, 이, 이 뭐야, 탯줄을 이 감고 태어난 아이들도 간혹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간혹 있으니까 요 아이, 아이들을 어, 삼신님께 또 칠성님께 요 아이 명이 짧고 살아가면서 풍파가 많고 애군이 많으니 보살펴 달라고 이렇게 부탁드리는 거죠.
네네. 네.
간절히.
음,
그리고 어릴 때 부모님이 많이 공덕을 쌓고 닦아야 놔야만 요 사춘기도 잘 넘길 거고, 살아가면서 뭐 독감 걸릴 거 감기로 넘어갈 수도 있고, 예, 예.
네. 네. 음,
그래서 이름 팔아라 명다리 올려라는 말이 그래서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 입에서 나오시는 거예요. 예.
사실 제가 사석에서 얘기하기로는 선생님 주 특기도 사실 명다리 올리라는 거라고 하셨었거든요.
예. 예. 네. 예, 예, 예.
네.
<laughs> 그건 다 할머니, 할아버지 덕분이죠.
네.
덕분인데, 어, 예를 제가 하나 들자면 아주 가까운 데인데 저희 집에 오시는 아직까지 인연을 놓지 않고 오시는 이런 분이 계셔요.
네네. 음,
부모님이 그 안 좋은 이유로 그 또 이혼을 하게 됐는데, 이혼을 하게 됐는데 요 아이가 그 당시에 열여섯 살이었는가 그랬을 거예요.
네. 네네.
열여섯 살이었는데 한참 사춘기죠. 근데 요 아이가 밖을 안 나와요. 방문을, 방문 밖을 안 나오고 학교 갔다 오면 방 안에만 들어 앉아 있어요.
음,
그래서 엄마가, 엄마로서는 걱정이 되죠. 여자 혼자 몸으로 아이들이 세, 세 명이에요, 집에는.
네네.
그래서 하루는 집에 딱 갔는데 그냥 뭐 일이 있어서 갔는데 이 방문의 돌을 방문마다 다 빼놓은 거예요. 물 안에서 못 잠그게끔.
네네.
안에서 아이가 또 어떤 행위를 할지, 할지 모르니까 엄마가 스물네 시간 붙어 있을 수는 없잖아, 그죠?
네네.
응.
그쵸, 그쵸.
다 빼놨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한 이름을 한 팔아보자.
음,
요 아이 사주가 좀 남, 다른 아이들하고 좀 다르다.
네네.
그래서 이, 요 아이를 같이 그 이렇게 했어요. 같이 이름을 팔고 나서 어떻게 비란 아이가 요즘은 그 엄마가 오면 너무너무 신났어요.
음,
공부 안 하던 아이가 엄마 하, 무슨 학원 보내도 뭐 어떻게 해도 엄마 옆에 와서 재롱도 부리고 어, 밥 달라, 엄마 뭐 달라.
음, 네네.
어, 아이가 너무 많이 변했어요. 너무 많이 변했고 또 다른 애는 고등학교 졸업할 나이가 다 돼가는 아이였어요.
네네네.
음, 고삼 초, 초에 어느 이제 엄마가 오셨는데 이 아이는 이제 정말 공부를 못해요.
네네. 음, 예, 예.
들어갈 대학이 없어요. 정말 돈만 주고 줄만 서면 들어간다는데도 자기는 취미도 없고 오로지 노는 것밖에 모르고 그것도 엄마 아빠 밑에서 졸졸 따라다니면서 놀고 이러더라고요.
아,
아, 요 아이 사실 딱 보니까 요 아이는 나라밥을 먹어야 되는 아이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내가 요 아이 명다리 좀 올리자. 이름을 좀 팔아라.
음,
엄마가 흔쾌히 하더라고요. 어, 예. 선생님, 그런, 그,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이제 명다리를 올리면서 제가 그랬어요. 그 엄마한테 요 아이 군대 가서 나라밥을 먹이자. 그래서 결국 지금 그 아이 해병대 가서 잘 나가고 있어요.
음,
저한테 인사를 오면요, 자기가 아주 대통령 같아요.
아, 예.
목 힘 딱 주고, 어, 그런 애들도 참 많아요. 예, 예.
네네네.
짧은 명은 또 길게 해주고, 또 병이 좀, 병액이 좀 많은 아이들은, 그 이제 쉽게 얘기하면 뭐 독감 걸릴 거 감기로 이렇게 돌려달라고 또 빌고, 또 사춘기도 좀 편안하게끔 갈 수 있게끔, 너무 넘어져서 찢어져가 꼬매야 될 걸 타박상으로 가게끔, 거기에는 다 모든 게 복합이, 복합되어 있어요.
네. 네네. 네.
저희들이 그렇게 열심히 빌어, 빌어요.
음, 네네네. 그러면 선생님, 명다리를 조금 더 효과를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예. 어, 잘 보려면요.
네.
다른 분들도 다 그 신도분들이 다 그렇게 하시겠지만 저희들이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 정도는 요 명다리를 올린 아이들을 위해서 빌어줘요.
네. 네. 음.
음, 평소에도 빌지만 그건 행사처럼 또 비는 게 있어요.
네네.
비는 게 기도터를 가든지 뭐 여기 신당에서 빌든지 어, 사소하게 이렇게 음, 음식을 좀 차려놓고 또 비는 경우가 있어요. 비, 어, 이렇게 빌어야 되고 어, 빌어야 되는데 더 좀 더 좀 더 어? 예를 들어서 약을 먹으면 약발이 좀 더 세게 되려고 하면 부모님들 또 참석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오시면 더 좋죠.
음. 음.
당연히 또 오셔야 되고 다 저희들은 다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예, 예.
아, 하셨던 분들.
어, 예.
네네네.
오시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